안녕하세요. 사각사각 종이이모예요. 오늘은 종이이모와 함께 신비아파트 밀동귀를 접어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 사인펜, 풀, 가위입니다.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밖으로 보일 색상을 안으로 해서 반을 접어주세요. 한쪽만 반을 접어줍니다. 정사각형이 되게 반을 접어주세요. 양쪽을 벌리면서 접어줍니다. 이 선에 맞닿게 접어주세요. 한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둥그스름하게 조금씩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얼굴이 완성이 됩니다. 몸을 접어볼게요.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벌리면서 나비 모양이 되게 접어줍니다. 뒤집은 다음 양쪽을 조금씩 접어주세요. 쪽으로 접어서 넣어줍니다. 가위로 울퉁불퉁하게 잘라줄게요. 다리 부분도 뒤로 조금 접어주세요. 팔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눈을 붙여줄게요.
사인펜으로 주름도 그려주세요. 얼굴을 붙여줍니다. 복주머니도 붙여주세요. 무섭지만 슬픈 사연이 있는 밀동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